씨발년아!
친절한 기분으로
야야야야야야. 하하. 이 씨발년아! 이 씨발년아!
친절한 기분으로
아니. 이 씨발년아!
친절한 기분으로 만들어주는 음악.
안 돼. 이 씨발년아!
친절한 기분으로 만들어주는 음악이 담겨있다. 펑크주얼.
아, 왜 그래? 저기, 너네 왜 도망치고 그래? 아, 다현아, 가만히 좀. 장난.
<laughs> 애들이 무서워한다.
아, 왜 그래? 저기,
<laughs> 마스크맨.
너네 왜 도망치고 그래? 아, 다현아, 가만히 좀 있어봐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젯밤엔 진짜 장난 아니었어. 응. 설마 귀신의 정체가 매니저님이었을 줄이야. 괜찮아. 귀신이든 블랙주얼라든 우리가 힘을 합치면 절대 안 지니까. Yes! Ready, go! Ready, go! 블랙 주얼러의 귀신까지 정신없었던 여름 합숙이 끝났어. 그리고 우리의 다음 스케줄은 뭐냐면 개그맨 오디션의 특별 심사. 와우, 그거 재밌겠는데?
근데 저 개그맨 말이야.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? 게다가 이번에는 지호쌤이 블랙 주얼러가 돼버렸잖아. 이런 건 절대로 용서할 수 없어.
다음에도 다 같이 미라클 멜로디! 꼭 봐줘야 돼, 핑!
Catch me, catch me, catch me.
그랬어요?
당연한 거 아니야? 그치만 메이크업 받는 사람.
가서 슝 하고 해치우고 올게. <laughs> 아하, 아하. 어?
여기 계시면 어떡해요? 어디 갔나 한참 찾았잖아요.
어?
이름표 붙이시고요.
어?
이름표.
응.
예, 무서운 유혹이다.
여기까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그럼 다음으로 3번 바바라 씨 나와주세요. 안 계세요? 저기 죄송합니다.
뭐야?
바로 시작할게요.
글쎄 이러지 말라니까요. 난 그게 아니라.
그럼 부탁할게요. 화이팅!
이거 어떡할 거야? 얼렐레? 이거 어떡할 거야? 이거 어떡할 거야? 이거 어떡할 거야?
삐꾸단 여사가 오디션을 보다니.
너 독사단을 그만둘 생각인가 봐.
이거! 하여간 이놈의 인기는 어디 안 간다니까. 난 얼굴도 예쁘고 개그도 잘하고 왜 이렇게 못하는 게 없니? 내가 생각해도 너무 천재라서 막 소름이 끼칠 정도야. <laughs> 뭐야, 너희들은 뭐 하러 왔어?
이게 다 너 때문이잖아. 마왕님의
마왕님이 무진장 화가 나셨어. 그만하고 빨리 아지트로 돌아가자.
웃기지 마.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가자고? 뭐라도 해봐야지. 빈손으로 돌아갈 순 없잖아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그러다가 그 무시무시한 괴물한테 들키기라도 하면 어떡하려고. 거봐, 저기 왔잖아.
당신은 설마 그 배달부?
왜 이렇게 겁을 내냐? 그냥 사람이 빠지면 되지.
블랙 주얼러 뽀뽀뽀.
뮤직 엔젤 미라클 멜로디!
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상에 뽑히신 분은 3번 바바라 씨입니다.
에? 에? 아, 그렇지만 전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.
바바라 씨가 저렇게 생긴 사람이었나?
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네. 마이, 문제가 생겼어. 여기서 아주 가까운 곳에 블랙 주얼러가 나타난 것 같아.
빨리 가봐야겠어. 자, 그러면 우리 미라클 미라클은 상황이 정리될 때까지 메이크업실에 가서 대기하고 있을게요.
얼마 안 남았네요. 그럼 지금 준비할게요. 알겠어요. 가시죠.
와, 저 사람도 잘생겼네. 뽀뽀. 거기 잘생긴 분 나랑 같이 놀자. 뽀뽀. 어서 빨리 이리 와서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. 뽀뽀. 도망치자! Congratulations.
무시무시하군. 잘생긴 얼굴에 대한 저 엄청난 집념이라니. 난 저렇게 무서운 블랙 주얼러를 처음 봤어.
지호쌤이잖아. Oh no! 무지호쌤이 블랙 주얼러가 돼버렸어요.
이제 무대 위로.
세트! 오케이! 라이브 스타트!
가자! 시작할까요? 내 이름은 써니. 원더풀! 우와! 예이! 내 이름은 샤니. 우와! 와우! <laughs> 내 이름은 마이. 예! 내 이름은 비올라. <laughs> 우와! 멜로디!
모처럼 재밌게 놀고 있는데 방해를 했다니 용서 못해. 뿡뿡!
그럼 시작하자. 준비됐지? 미라클! 유!
사양할래요.
경쾌한 기분으로 만들어주는 음악이 담겨있다.
하모니카 주얼. 찾았다!
어떻게 된 거야?
어? 내가 여기서 뭐 하는 거지?
잠이 온다. 잠이 온다. 너무너무 졸려서 눈이 감긴다.
아, 그러고 보니까 지호쌤은?
설마 독사단 놈들이?
지호쌤, 대체 어디로 가버린 거예요?
지호쌤을 구해라. 22화. 이거 2기야? 어.
Catch me, catch me, catch me.
이번엔
장난인 줄 알고 잘생긴 얼굴을 봐서 가만히 있었더니만 캐논을
만 지호쌤을 구하려면 이 방법.
있었더니만 캐논을 협박하려고 한 거였다니 나 완전 상처받았어. 가만 안 둬!
넌 납치가 장난이냐?
이것들이 감히 누구 앞에서 까불고 있어. 레드엔젤스의 모지오님을 엿보다니 아주 그냥 간덩이가 부었구만.
거봐, 그러게 내가 뭘 했냐? 저건 괴물이라니까.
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번에도 작전 실패?
아직 포기하긴 일러. 내 사전에 실패란 단어는 없으니까.
당연하지. 내가 왕인의 한 주먹 했잖아. 그보다 캐논이 위험해. 전에 말한 택배 배달부란 그 일당이 나를 인질로 삼아서 캐논을 협박했어. 서둘러 왔는데 나랑 끼려.
울렁거려서.
아니잖아.
지호쌤은 사운드 주얼 같은 거 우리가 말 안 해서 모른단 말이야.
야, 꼬맹이 거기 서지 못해.
가면 안 돼!
속이다니 너무하잖아. 지호쌤이 어디 있는지 말해.
시끄럽거든. 잔말 말고 주얼 케이스를 넘겨라.
싫어! 절대로 넘겨줄 수 없어!
하! 누가 순순히 놔줄 줄 알고?
어? 응. 엄마.
맛있습니까?
먹을만하네요.
먹을만해. 맛있는 게 아니고.
응.
됐다 됐다. 너무 많이 하지 마.
오늘 아침에 바람이
어? 조금만 해, 조금만.
아유, 추워라.
됐다 됐다. 너무 하지 마.
엄마 새끼.
맛있기.
맛있기.
맛있기야.
아! 엄마, 뒷문 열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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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이 왜 피로해하니. 에이, 그러게 너무 무리하지 말라니까. 아유, 오늘 체육했는데 오늘 무리했어. 아우, 무리하니까 이거 눈이 뱅뱅 돈다, 이거. 아우.
뭐야? 뭐 하시는 거예요? 뭐야? 에? 뭐야 이건?
블랙 주얼러 썰렁하잖아!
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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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완전 웃기잖아.
블랙의 기운으로 공격해서 사운드 주얼 케이스를 뺏어오는 거다.
알겠습니다. 다람쥐는 재밌다람쥐. 콩쥐 팥쥐 강아지 무슨 일이신지. 아니 그게 아니잖아. <laughs> 콩쥐 팥쥐 강아지 이거 진짜 웃긴다. <laughs> 어, 배 아파. 어, 배 아파. 알겠습니다. 다람쥐는 재밌다람쥐 완전 장난 아니야. <laughs>
뺏었다.
어? 주얼 케이스가! 바핀! 캐논! 설마 혼자서 변신해서 싸우려고?
마이! 블랙의 기운이 느껴져!
된 스테이지 우리가 만들어가는 이야기의 사운드는 점점 어른이 돼가면서 지워져 버리곤 해 자유.
아, 그거 내 러달 강도야!
강도 너희들이지!
이렇게 된 이상 방법은 하나뿐이야. 도망치는 거지?
아, 뭐야, 잠깐만. 아, 잠깐만.
혼자 가면 어떡해! 주월을 되찾아서 정말 다행이다.
아저씨가 재미있는 얘기 해줄 까마귀.
저 아저씨 아직도 있었네.
있었습니다. 다람쥐는 재밌다람쥐, 콩쥐, 팥쥐, 누룽지 먹고 싶으신지? <laughs> 아니 아니, 누룽지 말고 오렌지 주세요. 그게 아니잖아.
엄청나게 썰렁하네요.
그냥 옆에서 듣고만 있어도 기분이 점점 우울해지는 것 같아.
썰렁한 아저씨의 개그는 로그막으로 날려버리자. 스페셜 변신이다. 주월 세트, 롱라이브 스타트! Baby catch me, catch me, catch me 내 맘을 잡아. Kiss me. 로비트 듀!
어허.
열정적인 기분으로 만들어주는 음악이 담겨있다. 메탈 주얼! 찾았다!
캐논! 무사해서 다행이다.
지호쌤도요!